안녕하세요, Seulsi입니다. 오늘은 자주 보여드리던 독서 노트 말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필사 노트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이 노트는 제가 아는 분한테 선물 받은 노트예요. 독서 노트랑 별로 다른 건 없는데 굳이 구분 짓는 이유는 제 성격상 노트를 쓸 때 용도를 구분해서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, 이렇게 줄이 없는 무지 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필사하면서 쓸 때는 통으로 내용을 옮겨 적는 일이 많다 보니까 줄이 있는 라인 노트가 훨씬 쓰기 편하더라고요. 마침 안 쓰고 있던 노트가 있어서 이제 새롭게 적어서 사용하고 있는데, 제 성격상 이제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을 뿐이지 이미 독서 노트가 있는 분이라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제가 이 노트를 3분의 1 정도 사용했는데 슬슬 목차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서 이 목차를 만들어 봤거든요. 이전에 썼던 독서 노트를 보면 맨 앞장을 비워뒀다가 이 독서 노트를 다 쓰고 난 다음에 어떤 책을 읽었는지 이제 몰아서 쓰는 편이었거든요. 이게 좀 보기 불편하더라고요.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을 해야 되니까 목차를 써놔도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유튜브로 인터뷰를 하나 보게 됐는데, 새로운 경험이나 지식을 쌓을 때마다 이제 보이진 않지만 경험치가 쌓이는 기분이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경험치가 쌓이는 걸 게임처럼 플러스 1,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눈에 보이는 효과를 주면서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, 저도 어떤 책을 읽고 아니면 영상을 본 다음에 이렇게 노트에 적어두기는 하지만 이런 행동들이 가시적인 결과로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래 해나갈 수 있는 힘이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. 그럴 때 내가 이제 쓰고 적은 것들을 좀 더 알아보기 쉽게 정리해두면 그게 내 안에 다 남지는 않는다 하더라도, 아, 내가 이만큼 적었구나, 이만큼 쌓아뒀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어서 계속 열의를 갖게 만들고 또 쓰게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. 게임에선 경험치가 쌓이면 알아서 레벨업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필사도 어느 정도 하면 내가 한 단계 올라간다. 예를 들면 잡지식 레벨 1, 관찰력 레벨 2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그런 느낌을 주면 필사도 조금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책받침 같은 느낌으로 목차를 만들어 봤어요. 조금 두껍고 단단한 종이에 흰 종이를 붙여준 건데요. 제가 아는 분이 새 종이 한 묶음이랑 이렇게 안에 종이를 담아둘 수 있는 이런 홀더가 있었는데 이거를 안 쓰신다고 다 버린다고 하시길래 그럼 제가 쓰겠다고 해서 받아왔거든요. 재활용해서 써보려고. 그래서 또 제 취미가 북바인딩인데 이제 노트 만들 때 이걸로 속지랑 커버를 만들면 딱이겠다 싶어서 가져왔어요. 그냥 그 문구점에서 파는 조금 두꺼운 하드보드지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일반 종이보다 조금 두꺼운 그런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두꺼운 종이에 흰 종이를 이런 식으로 붙여준 다음에 순서대로 번호를 달고 그 다음에 제가 필사한 글들의 제목을 적어줬어요. 이 한 장에 30개의 글감이 적혀 있는데 만약에 매일 하루에 한 편씩 필사를 한다고 치면 한 달에 30개 정도를 쓸 수 있겠죠? 그 정도 쓰면 좀 많이 썼다, 레벨업 할 수 있겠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30개로 잡아봤어요. 독서 노트는 제가 읽고 있는 책 위주로 적어준다면 필사 노트는 대부분 책이 아닌 이야기들을 보고 적고 있어요. 책은 정말 조금이고 대부분은 기사를 읽고 부분 혹은 전체 필사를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본 다음에 이런 내용은 나한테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적어놓은 내용이 많아요. 필사 노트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<laughs> 또 분류를 해보자면 이제 좋았던 기사를 읽고 필사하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강연 같은 거 많이 찾아보거든요. 그래서 강연 같은 거 찾아보면서 요약해서 적어보는데 이 노트를 사용하고 있어요. 책이 아닌 것들을 보고 들으면서 내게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을 적은 영감 노트에 가깝다고도 할 수 있어요. 이 끝부분은 처음에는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딱 접었을 때 탭처럼 보이는 게 좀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 찾아볼 때 더 편할 것 같더라고요. 여기에 달 수도 있었지만 제가 이미 다 이거 잘라버린 상태라서 위로 탭을 만들었고, 그래서 두 번째 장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1단계, 2단계 이런 식으로 계속 탭을 만들어가면서 써두면 보기 좋고 찾아보기도 쉬울 것 같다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봤어요. 그래서 어떤 내용을 주로 필사하냐고 물어보면 이제 제가 읽고 있는 책들 그리고 저의 최근의 관심사들과 좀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고 대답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책을 읽었을 때 그 책이 좋으면 책을 딱 덮고 좋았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작가나 이야기들을 더 찾아보게 되잖아요. 또 새로운 관심사가 거기서 파생되기도 하고, 그러면 그것과 관련된 기사나 인터뷰들을 찾아보고 또 거기 좋은 내용이 있으면 적고 그 내용을 통해 알게 된 관심사들로 또 옮겨가서 또 다른 내용을 찾아보고 책이 있으면 또 다시 읽어보고. 그래서 이 목차를 보면 제가 읽었던 책들하고 좀 궤를 같이 한다고 설명할 수 있어요. 이 예스24 인터뷰 같은 경우도 제가 인터뷰를 찾아볼 즈음에 어슐러 르귄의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게 너무 좋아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는 마음에 더 궁금해져서 찾아보던 얘기 중에 하나가 예스24 인터뷰였고, 한국사 탐, 과학의 기원 석기시대에는 유튜브를 본 건데 제가 이 유튜브를 찾아보기 전에 역사책을 읽고 있었어요. 책은 말로만 설명하고 있잖아요. 석기 제작 방법 중에 하나인 눌러떼기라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데 글로만 읽었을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돌 조각을 눌러서 뗀다는데 대체 돌이 누른다고 떼어지나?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됐거든요. 그런 내용이 생기면 이제 유튜브로 찾아보는 거죠. 찾아서 보고 어떤 내용인지 이해하려고 애쓰고 또 재밌으면 적어두고. 그 유튜브를 볼 때는 보면 당연히 이해가 되지만 안 적어두면 또 까먹고 나중에 같은 부분을 읽었을 때 또 찾아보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몰랐던 내용들을 새롭게 알게 되면 주요한 내용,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 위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는 식으로 이 노트를 써보고 있어요. 보통 이 독서 노트를 썼을 때는 좀 깔끔하고 단정하게 써야 된다는 약간 강박 같은 게 있어서 글씨도 굉장히 가지런하고 단정하게 쓰려고 많이 애를 쓰고 있는데 필사노트는 거기에 구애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있거든요. 글씨도 보면 막 날려 쓰고 있어요. 이 필사노트를 쓸 때는 기사를 쓸 때도 있지만 영상을 보면서 쓸 때도 있는데 영상은 이제 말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잖아요. 멈췄다가 재생했다가 이런 식으로 보기는 하지만 좀 상대적으로 빨리빨리 적어야 하다 보니까 날려 쓰는 경우도 좀 많아요. 근데 저만 알아보면 되니까요. 목차를 2개까지 일단 만들어놔서 계속 열심히 써서 빨리 레벨업을 <laughs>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도 천천히 쓰고 있는데 요것보다는 조금 상대적으로 설렁설렁 좀 날림으로 적고 있는 <laughs> 필사노트 이야기를 해봤고요. 또 열심히 적고 읽으면서 쓰는 순간순간들 모아서 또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